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마지막 영상에 할게요.
뭔데요?
하나, 둘, 셋.
한국 아빠 에유 유신우와
에유 이사오야 장난감 놀이.
장난감 놀이.
예! 오늘은
벅스봇을 갖고 놀 건데요. 벅스봇이 어딨나요? 바로 에유가 갖고 있습니다. 에유.
바로 이겁니다.
한번 이제 박스를 뜯어볼까요? 박스. 저희가 미리 테이프를 뜯어놔서 이쪽으로 하고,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어떻게 뜯는지 몰라서 먼저 이거 두 개 빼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자, 풍뎅인가봐요.
뜯어야 되네.
어? 뭔가요? 이 거대한 건! 오, 배틀판이네요.
이게 조립을 해야 돼요.
우선은
근데요, 저는 조립하는 걸 몰라가지고 에유가 도와줄 거예요.
에유
네.
빨리 오세요.
오세요.
네. 네, 어떤 거 해줄까?
이걸 조립 같이 해주세요.
알겠어요. 네, 아빠가 떼줄게, 이건.
자, 스티커 또 있고요.
야, 이거 엄청 좋다. 아빠 어렸을 때는 이렇게 잘 안 떨어졌는데. 지저분하게 떨어졌는데.
나 때도 그런 거 아니었어?
아, 신우 때도 그랬어?
응, 몰라. 응, 이게 뭐죠?
지금은 신우 때 아니야?
지금 냈단데.
잠깐만, 이게 뭐지?
뭐지? 뭐야?
네.
잠깐만.
이걸 먼저
근데 왜 이건 끼는 게 없지?
뭐?
이거 왜 끼는 게 없어? 이거 합쳐야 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뭐야? 징그러.
어떻게 하지?
찰랑찰랑하고 징그러워.
아, 이거 떼면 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
이거 다 떼야 돼?
이렇게 떼.
진짜야?
진짜야.
봤어?
네. 응. 알아, 신오빠가 해봤어. 근데 완성됐던데?
넌 언제 해봤어?
나? 아까, 방금. 뭐?
방금?
아야. 네가 이제 여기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껴.
아, 그렇게 끼는 거예요. 진짜 끼갔네요.
봐봐, 아빠가 이렇게가 켄타우로스고 이렇게가 그거에다 붙이는 건데 아빠가 켄타우로스를 먼저 붙이고 있을게.
이게 배틀장. 배틀장.
오, 저희 얼굴보다 더.
저희 합친 거보다 더 크네요.
그럼 A씨도 같이 해보세요. 아이, 더 크네요.
와, 딱 맞네.
아, 딱 맞아요. 길이는 딱 맞는데 크기는 달라요. 그죠요? 맞죠? 배틀장에서 해야죠. 봐봐요. 1점 나오면 1점 받고요. 2점 나오면 2점 받고요. 받고요. 12점 나오면 12점.
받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스티커가 너무 많아요. 이제 그러면 조립을 해볼까요?
네. 조립 시작합니다.
사용 설명서 보고 조립할게요. 켄타우로스 얘가 있고 방패, 그 다음에 연결 파츠, 뿔 이렇게 끼면 켄타우로스 조립 완료. 이번에는 카로스 조립해볼까요?
이게 코인이고요.
제가 이렇게 바퀴를 끼겠습니다. 바퀴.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우리?
여러분, 배틀을 하겠습니다. 배틀!
좋아요, 구독, 한국 아빠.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방법 먼저 알려줄게요.
아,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가서 배틀을 하게 됩니다.
아, 근데 바퀴를 굴리는 게 아니고 얘를 바닥에서 90도를 딱 세워주면 요 밑에 또 다른 충전용 바퀴가 따로 있어요. 요 세워준 상태에서 그 바퀴만 이렇게 90도 세우고 바퀴 안 잡고 몸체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배틀!
여기다 놓으면 배틀이 되는 거.
배틀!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laughs>
<laughs> 아, 얘 방금 이렇게 걸어간다?
이렇게 놔야지. 이게 아니라고.
근데 방금 이렇게. 아, 진짜 웃겨.
여러분, 다시.
자, 그럼 다시 해볼까요? 서우랑 아빠랑 먼저 해볼까요?
네.
신우가 시작해줘. 하나, 자, 하나 둘 셋 해줘야지.
시작!
3, 2, 1. 벅스봇 이그니션.
무슨 건가요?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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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아, 무승부.
0대 0!
자, 그럼 신우랑 아빠랑 한번 해볼까요?
아니야! 이번에 신오빠랑 나랑.
그럴까? 신우가 이쪽으로 와. 준비, 충전.
6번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알겠어요. 충전 6번.
아빠가 6 해줘.
알았어. 간다. 6 해. 6. 바퀴는 안 잡고, 바퀴는 안 닿게. 5 해. 4 3 2 1 출발!
나 3번 한 거야. 지금 1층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누가 이긴 건가요?
아, 힘이 빠졌네요. 자, 준비됐습니까? 하나, 둘, 놔!
시작!
와!
와!
아!
이번엔 저는 코인이.
아, 서우가 승리네요.
그럼 아빠의 코인을 가져가는 겁니다.
예!
진짜요?
네, 진짜요, 진짜.
하나, 둘, 셋, 출발!
예!
뭐야?
내가 먼저 뒤집었잖아. 나의 승리. 자, 마지막 배틀 시작.
빨리 하자.
코인 났어요. 코인 있어요.
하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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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나 아직 안 났어.
둘, 셋.
아, 서우야 세워서. 더 길게.
잠깐만!
그렇지. 신우도 해, 그냥 해.
야, 잠깐만! 멈춰!
서우, 신우야 그냥 해, 그냥 해. 괜찮아.
야, 멈추라고!
왜, 신우야 왜?
야, 멈추라고!
서우야 잠깐 멈춰줘. 유신우야, 야, 왜?
멈추라고! 지금 얘가 아니, 자꾸 유서우가 방해해서.
폭력적으로 하지 마. 유서우 올라와 이제.
아빠.
그만할 거야 서우.
근데 지금 에유 하잖아.
알았어.
아빠.
근데 이런 상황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
신우 또 싸울 거야?
아니.
나올 거야.
약속할 수 있어?
응.
지금 쓰레기 치우는 삼촌이 그거 가져갔으면 아빠 벌써 어디 갔나 몰라. 어디 안 가져갔으면 아빠가 가져올 수 있고. 안 싸운다 약속할 수 있어?
응.
유신우, 장난감이 소중해, 유서우가 소중해? 유서우, 오빠가 소중해, 장난감이 소중해?
뭐.
오빠 말 잘 들을 수 있지?
응.
신우는 서우 잘 아껴줄 수 있지? 아빠가 장난감 어딨나 한번 가볼 테니까 벌써 없어졌으면 어쩔 수 없어. 알았어?
응.
앞으로 둘 싸우지 마.
응.
안아줘. 신우 서우한테 미안하다고 해.
괜찮아.
다시 똑바로 뭘 미안한지 얘기해.
괜찮아.
서우는?
나 힘들어서 미안해.
신우, 대답해야지.
응.
아빠 갔다 와볼게.
응.
기도하고 있어. 가져, 삼촌이 안 가져갔기를 기도하고 있어. 이거밖에 없어. 삼촌이 다 가져갔나 봐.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싸웠어야지. 서우 장난감 새가 없어져서 속상해? 신우는? 신우도 속상해? 어떡해. 새 건데 다. 그래서 앞으로 진짜 오빠랑 안 싸우고 잘할 수 있어? 신우 잘할 수 있어? 그럼 아빠 빨리 뛰어가서 삼촌 어딨나 한번 가보다 올까?
응.
기도하고 있어. 삼촌 만날 수 있게.
있어?
짜잔! 엄마가 찾아왔어. 이놈들, 아빠가 힘들게 가서 찾아왔잖아. 기분 좋아?
응.
서우 진짜 오빠랑 싸우지 마. 신우, 동생이랑 싸우지 마.
응.
약속 지켜야 돼.
응.
다행이다, 그치? 눈물 닦아.
근데 어디다 놓고 그냥 가져온 거 아니에요?
야, 쓰레기 삼촌인데 아빠가 쫓아서 갔다 왔다니까.
거짓말 같은데.
차가 보였는데 거기 집에 지은 거기에서 말했어?
아빠가 막 뛰어갔어, 저 밑으로.
근데
삼촌이 저 밑에 잠깐 차 세우고 다른 거 쓰레기 담고 있었어.
근데 거의 한 개가.
근데 엄청 빨리 왔어.
자, 그러면
응.
인사하고 마무리하자. 한국 아빠에유, 알았지?
한가봐 에유.
아유.
다시 시작.
한국 아빠.
다시 똑바로 해야지. 시작.
한국 아빠.
한국 아빠 에유.
봐 에유.
오늘은 벅스봇이라는 장난감으로 즐겁게 놀려고 하였으나 신우랑 서우랑 가끔 그렇듯이 싸우게 되는 바람에 아빠한테 좀 혼도 나고 눈물도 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빠가 속상해서 장난감을 다 버렸다가 다시 찾아오기도 했는데 아무튼 그래도 신우 서우 앞으로 안 싸우기로 약속했으니까 믿어볼게요. 알았죠?
응.
응.
서로 안아주면서 끝내자. 일로와. 한국 아빠 에유.
응.
이거 하는 게.